태어나 변신! <laughs> 여러분, 오늘은 다크로드 랭커님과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들어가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되게 오랜만이네요.
<laughs> 여러분 목소리를 좀 기억을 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분이 그때는 염제 랭커로 인터뷰를 한번 하셨다가 이번에는 소울 랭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궁금한 게 지금 5강을 가셨어요. 계절 안 가시고.
네, 맞아요.
왜 계절 안 가시고 5강 가셨어요?
소울도 염제랑 거의 동시기에 키웠는데, 그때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소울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다 보니까, 소울도 이제 암속성이니까 5강이 속강 속추댐이 있어서 그거 가도 되겠지 하고 갔는데, 나중에 와보니까 <laughs> 계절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미 증폭이 다 끝난 상태였고, 이제 뒤돌아가기 힘들어서 그냥 5강으로 가자.
그러면은 선택을 하신 거라기보다는 약간 어떻게 약간 반강제로 그렇게 된 흘러간 느낌이 좀 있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다크로드는 어떤 장점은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요. 되게 막 지속 딜링도 좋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단점이 조금 궁금한데요.
그쵸.
딱 키워보시니까 어떤 단점들이 좀 보이시던가요?
단점이 전까지는 없었는데 이번에 탈리스만이 나오고 나서 아무래도 좋은 캐릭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키우는 유저들도 많고 이제 여러 가지 탈리스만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지금 탈리스만에서 딱히 좋은 걸 찾기가 힘들고 그나마 좋은 걸 찾자고 하니 레어가 막 나오고.
아, 음, 아, 그럼 지금 탈리스만 보면은 역병악이랑 영혼 분쇄 이렇게 끼셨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바꾸실 의향이 있으신 건가요?
영혼 분쇄는 아무래도 귀창 강폭은 이제 최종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역병의 악기라는 게 포섭에서는 2.5초 안에 다 들어갔는데 히트가 본섭에 넘어오고 나선 그게 버그였다고 하고 5초로 바뀐 이후로 그걸로 논란이 많아요.
네.
요거랑 흑연검이랑 해가지고 어느 게 더 좋다 낫다랑 이런 걸로 지금 되게 논란이 많아가지고 아직까지는 최종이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역병 같은 경우가 원래는 라사가 깔아치기라고 해가지고 미리 깔아두고 이제 딜을 하기 시작하면 이게 라사가 장판기여가지고 이제 붙어가지고 딜을 넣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직발이 됐어요. 모션 시전 없이 그냥 바로 직발이 되는데 요게 들어가는데 5초가 걸려요. 근데 쿨 타임은 20초예요. 그럼 20초 안에 깔아두기를 못하니까 한 번밖에 풀 딜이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단점 때문에 지금 많이 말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잠시만요.
<laughs> 뭔가, 살짝, 근데 이만큼 때렸는데도
야. 이게 속도를 안 놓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거 때리다 중간에 멈춘 건데 데미지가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 어떤 퓨들이 생각이 나는데?
네, 됐습니다.
지금,
<laughs>
<laughs> 네, 가시죠.
네, 다시 준비됐습니다.
네. 근데 왜 칼라는 반대쪽에다 쓰시는 거예요?
이게 키가 지금 약간 이상해가지고.
이거 제가 버프를 처음에 안 드렸어요. 이거. 우리는 저번에도 그러더니 이번에 <laughs> 이놈의 샌드백만 몇 번을 쳤는지.
아니, 여기 자리가 또 그 자리예요. 그때 <laughs> 염제했던 자리가 이 자리여가지고.
제발 자리 옮기세요.
<laughs> 여기 키가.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아무리 버프력이 조금 좋아졌다 쳐도 이거 지금까지 인터뷰했던 몇몇 퓨델분들보다 딜이 잘 나오는데요? 광폭 룬 괜찮네 회오리 생기는 거라고 하는데,
네, 이게 후딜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후딜이 생겨가지고 좀 문제가 많다라는 점도 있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딜적인 면에서나 보면은 이 두 번이 일각보다 세요. 이실수 딜 기준으로 보면은 흑칼이 1순위, 다음이 광폭이에요.
그러면 질문 중에 또 그런 게 있었어요. 지금 탈리스만 때문에 스킬 빌드의 변화가 생겼나요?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스킬 빌드의 변화라기보다도 귀걸이를 변화가 생겼어요.
원래는 뭐 끼고 계셨어요?
천공이요.
근데 태양으로 바꾸셨구나.
네, 맞아요.
왜요? 그 추뎀이 5강에는 좀 많아가지고 태양보다는 천공 좀 많이 가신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천공 같은 경우가 원래는 광폭이랑 라사를 두 번을 더 넣기 위해서 간 건데 20초 때 이 라사가 아무래도 탈리스만 자체에서 20초 때 풀딜을 다 못 박을 거니까 차라리 광폭에다가 룬을 쿨감을 주고 태양을 가서 전체적인 딜 양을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따로 스킬 빌드의 변화는 크게 없어요.
leveling이 좋아서 대지도 좋지 않냐고 물어보시는데 대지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
돼지 같은 경우는 이제 팬텀 마스터리라고 해가지고 스증이 2%가 더 올라가고 밑에 스킬 뭐 스왑프나 뭐 블레이드 팬텀 강령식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광폭이 주 메인이다 보면은 광폭은 태양에 비해서 대지가 덜 올라가요.
네. 뭘 메인으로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선택 폭이 좀 달라지겠네요. 룬 같은 경우는 어떤 거 혹시 추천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일단 룬 같은 경우는 광폭을 우선시로 좀 맞추는데, 소울 같은 경우는 쿨감을 시켜도 한 번 더 쓸 수 있는 스킬이 검편밖에 없는데, 검편도 요게 파랑 색깔 수호자들 이걸 두 개를 투자해야지 20초 때 한 번 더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걸 투자할 바에야 차라리 30초 딜로 보면 나락 같은 걸 하나 더 넣고 그냥 나락을 한 번 더 쓰지.
더 쓰진 않아서 소울한테는 딱히 쿨감은 도 쓰시는 분들은 크게 많이 갈 필요가 없고 그냥 광폭으로 좀 맞춰주시면 돼요. 광폭, 테라코타, 세컨 팩트 이렇게 해가지고 광폭으로 해서 세컨 팩트가 두 개가 들어가면 아마 쿨감이 좀 증가해가지고 파란색 하나를 수호자들의 눈으로 들어가면은 무리 없이 두 번을 쓸 수 있게 돼요.
근데 소울에 진짜 애정을 가지고 키우시는 분들이 진짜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소울에 빠져드는 그 제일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일단 스킬 구조가 되게 좋아요. 순딜이면 순딜, 뭐 우겨넣기가 다 들어가니까 지딜도 좋고 전체적인 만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성능을 따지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키우는 거고, 그리고 이게 액션 게임이다 보니까 좀 두들겨 패야 되는 게 있는데 소울은
서핑꽃님 잉예루.
그쵸.
열심히 칼질을 하니까 손맛이 있죠. 네.
마계대전에서도 소울이 또 인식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데 꿀팁 같은 거 있나요?
예.
마대에서 이렇게 소울 쓰면 오, 댕꿀이더라 하는 거.
보통 사르포자 2패에서 도넛이 나오잖아요. 그때 뭐 흑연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점프를 안 해도 된다는 점?
밑줄세님 잉예루.
그거랑 이제 만약에 탈리스만을 라사를 드시게 되면은 사르포자 같은 경우는 진짜 사방팔방으로 뛰어다니기 때문에 이게 장판 스킬이 프리트가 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때는 라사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 라는 점. 그 외에는 열심히 두들겨야죠.
패턴을 잘 숙지하셔야 되고요. <laughs> 아니, 어떻게 염제 랭커님으로 만나뵀던 분을 또 이번에 또 소울 랭커로 만나뵙게 돼가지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때와 많이 달라진 게 없어서 더 반가웠지 않나. 여전히 그때처럼 손발 안 맞아가지고 <laughs> 샌드백 오지게 때려야 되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